오늘은 왕겨를 밀폐 용기에 발효시켜 거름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생왕겨를 토양에 직접 뿌릴 경우 몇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그렇다고 퇴비로 완숙시켜 사용하려고 하면 오랜 기간이 소요됩니다. 그렇지만 발효시킬 경우에는 식물이나 토양과 트러블 없이 빨리 사용할 수 있으며 서서히 분해되어 토양에 필요한 유기물을 공급하고 미생물을 활성화시켜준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생왕겨를 토양에 직접 뿌리지 않아야 하는 이유, 발효와 퇴비화의 차이점, 발효가 필요한 이유, 텃밭이나 베란다에 식물을 키울 때 손쉽게 거름을 만드는 방법 등에 대한 유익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왕겨를 밀폐 발효시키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살펴볼까요? 첫째, 왕겨의 수분 농도를 60% 정도로 맞추기 위해서 물이 필요하고, 둘째, 왕겨는 탄소 비중이 높으므로 질소를 공급해주기 위해서 요소가 필요하며, 셋째, 왕겨를 발효시킬 미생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EM 용액이나 부엽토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부엽토 1g에 10억 마리 정도의 미생물이 살고 있다니 놀랍네요. 1g이면 1000분의 1kg인데 아무리 육안으로 볼 수 없는 게 미생물이라지만 기회가 되면 직접 세어보고 싶어지네요. 설마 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겠죠? 넷째, 미생물에게 영양을 공급하여 활동을 촉진하기 위하여 당밀이나 설탕이 필요하고, 다섯째, 재료를 담을 밀폐용기가 필요합니다. 밀폐용기는 김장용 비닐 등 생활 주변에 있는 적당한 크기의 용기이면 충분하겠습니다. 왕겨 발효를 위해 오늘 준비한 재료입니다. 24리터 물엿 양철통, 왕겨 약 3kg, 물 2리터, 물의 2%에 해당하는 요소, 그리고 약간의 물엿입니다. 물엿은 양철통에 눌어붙어 있는 찌꺼기랍니다. 요소와 같은 양의 당밀이 필요한데 물엿과 유사한 성분이므로 물엿 찌꺼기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추가로 엊그제 먹다 남은 북면 막걸리 0.5리터도 미생물 공급원으로서 추가로 넣을까 합니다. 괜찮겠죠? 그리고 이 재료들은 크게 과하거나 부족하지 않게 대충 어림잡아서 넣고 이후 발효 과정을 관찰하면서 필요시 조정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스마트 농원에 가끔씩 놀러오는 고양이에게 카페 분위기의 집을 하나 만들어주려고 이 물엿 양철통을 인근 상가에서 얻어왔답니다. 이 고양이는 약 4개월 전, 그러니까 작년 가을에 농원으로 왔더니 하우스 농막 앞에 목 부분이 뜯긴 두더지 사체가 놓여 있어 소스라치게 놀랐답니다. 누가 그랬을지 생각해보니 아마도 한두 번 눈에 띄던 고양이가 저에게 귀농 환영 만찬용으로 주고 갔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깜짝 놀라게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유해동물을 잡아주었는데 어쩌겠어요?
고양이는 뱀, 두더지, 생쥐를 잡아주기도 하겠지만 사실 농원에서 일하다 보면 가끔씩 외로울 때는 고양이 친구가 필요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집을 만들려고 막상 양철통 윗면을 그라인더로 잘라보니 물엿이 많이 눌어붙어 있고 찐덕거리기도 하여 물엿을 불로 태워 없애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오늘 때마침 왕겨 발효에 당밀이 필요하니 물엿 찌꺼기를 이용하면 되겠구나 싶더라고요. 멋지게 맞아떨어졌죠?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해볼까요? 왕겨를 용기통에 넣고 물과 요소, 막걸리의 혼합용액을 부어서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왕겨가 촉촉해져서 손으로 잡으면 뭉쳐지되 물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가 될 때까지로 물을 뿌리면 왕겨의 습도가 60%로 맞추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부엽토도 추가하고 섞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장갑을 끼고 양손으로 야무지게 섞어줘야 하는데 좀 엉성하죠? 시청자님들에게는 고무장갑과 큰 통을 준비해서 빠득빠득 문대어 가면서 섞어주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용기통을 비닐봉지로 감싸서 공기를 적당히 밀폐하고 보온재로 덮어 온도를 높이고 온도 손실을 줄이기 위해 바닥이 땅에 직접 닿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발효를 위한 적정한 온도는 20도 내지 30도인데 이 보관 장소는 비닐하우스 안에 있고 햇빛이 잘 드는 위치인지라 겨울이지만 한낮에는 20도 정도가 무난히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밤에 온도가 뚝 떨어지겠군요. 종이박스와 스티로폼으로 단열을 더 강화해야겠어요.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으로 열을 공급할 수 있는 온도 제어 장치를 만들어서 설치할 계획이랍니다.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해 볼까요? 아무튼 이것도 기대해 주세요. 왕겨 발효는 일반적으로 2주 내지 4주 정도가 소요되므로 퇴비로 완숙시키려면 3개월 내지 6개월 정도가 소요되는데 비하여 매우 빠르지요. 지금은 겨울철이라 3주 내지 4주 정도는 걸릴 것으로 예상되네요. 발효가 완료되면 왕겨의 색이 짙은 갈색으로 변하고 약간 신냄새가 난답니다. 향후 왕겨 발효 경과를 올리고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왕겨를 발효해 보았는데 어땠나요? 이어서 왕겨를 토양에 직접 뿌릴 때 발생하는 문제점과 발효 퇴비화에 대한 궁금증을 담아 Q&A 코너가 마련했답니다. 계속하여 시청해주시고 더 재미있는 영상을 만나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효하는 것과 퇴비 만드는 것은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일상생활 속에서 발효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김치, 매실청, 막걸리, 요구르트, 된장이 떠오르지 않나요? 이런 발효 음식을 만드는 공통점은 공기가 통하지 않게 밀폐된 상태에서 진행하게 되지요. 이와 같은 발효를 공기를 싫어한다고 해서 혐기성 발효라고 한답니다. 퇴비라고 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나요?
열린 장소에서 짚이나 잡초로 더미를 쌓고 닭, 소, 돼지의 똥 등 축산 부산물을 섞어주는 것이 떠오르지 않나요? 이 같은 방법은 재료를 분해하는 미생물이 공기를 좋아한다고 해서 호기성이라고 하지요. 퇴비화 과정에서는 유기물 재료를 수시로 섞어주어야 하는데 그 이유는 퇴비더미 안쪽에 있는 유기물에도 공기를 공급해주기 위함이랍니다. 그 밖에도 발효의 경우 그 원재료의 형태가 대체로 남으며 그 기간도 2주 내지 4주로 짧게 걸리고 적정 온도도 20도 내지 30도로 비교적 낮답니다. 이에 반하여 퇴비의 경우 그 원재료가 흐물어져 그 원형을 알아보기 어려운 상태가 되고 그 기간이 2개월 내지 6개월로 꽤 오래 길게 걸리며 그 적정 온도도 50도 내지 60도로 높답니다. 다만 밀폐 발효시키는 것과 퇴비 만드는 과정의 차이가 현저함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으로 발효와 퇴비화를 혼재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많답니다. 한편으로 보면 혐기성 발효 유기물을 호기성 퇴비로 전환할 수 있으니 퇴비화의 중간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지요. 퇴비로 만들지 않고 발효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기물을 완숙 퇴비로 만들 때 일반적으로 2개월 내지 6개월이 소요되는데 특히 탄소 비중이 높을수록 미생물이 잘 분해하지 않아 시간이 오래 걸린답니다. 왕겨의 경우 탄소 비중이 다른 유기질 비료에 비해 매우 높은 편이어서 퇴비화 속도가 느리답니다. 참고로 왕겨, 낙엽, 생초의 탄소 질소 비율인 탄질비는 왕겨 100대 1, 낙엽 50대 1, 생초 20대 1 정도입니다. 1년 전쯤에 뉴스 기사에서 왕겨로 배수시설을 만들어 논에서 밭작물을 성공적으로 재배하게 되었다고 하였는데 왕겨는 분해가 잘 되지 않아 10년 이상 배수자재로 활용할 수 있다는 요지였답니다. 한편 발효를 시킬 경우에는 2주에서 4주 정도면 가능하고 생왕겨를 뿌릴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도 없애면서도 식물에게 직접적으로 유기물을 공급할 수 있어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답니다. 생왕겨를 토양에 직접 뿌리면 어떤 문제가 있는가요? 생왕겨를 토양에 직접 뿌리게 되면 왕겨가 물을 잘 흡수하지 못하는 특성과 토양의 공극 증가에 따른 수분 증발로 인하여 토양이 쉽게 건조해질 수 있고 또한 탄소 비중이 높은 왕겨의 과도한 사용은 식물이 필요로 하는 질소를 소비하게 됨으로써 질소 부족 문제를 일으키거나 미생물 분해되는 과정에서 암모니아 가스가 발생하여 피해를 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점들로 인하여 식물의 발아나 생육이 부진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토양 건조나 질소 부족 우려가 없는 환경이라면 생왕겨를 직접 뿌려도 가능하기는 하지만 가급적 발효나 퇴비화 과정을 거치면 훨씬 더 안정적이고 효과적입니다. 특히 어린 식물을 재배할 경우에는 더욱 그렇답니다.
발효 과정을 거치면 생왕겨에 비하여 유기물이 부분적으로 분해된 상태가 되며 탄소질소 비율, 즉 탄질비가 현저하게 낮아져 100대 1에서 30대 2까지 개선되며 작물 뿌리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지속적으로 유기물을 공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작물의 성장과 토양 건강에 더 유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낙엽 등 유기물의 퇴비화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상한 냄새나 악취가 나는 경우, 퇴비화 진행 속도가 느린 경우 등에 대한 대처 방안과 주기적인 관리 방법, 유기물 퇴비화에 필요한 탄질비 등 4대 요소에 대하여 자세히 살펴볼까 합니다. 25년 새해에는 별처럼 빛나는 나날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